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프로의 패싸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대국은 윤성현 프로와 조한승 프로의 대결입니다. 윤성현 프로가 흑입니다. 자, 지금 이제 백이 패를 때려내고 계속해서 패를 건 다음 좌변의 패감을 써왔습니다. 흑이 과연 어떻게 둬야 할까요? 자, 이 끊는 패감 무척 큽니다. 지금 이제 이곳을 안 받게 된다면 백이 때려냈을 때 이 두 점뿐만 아니라 여섯 점이 잡히게 되고, 게다가 이 세 점까지 위험에 처하게 되니까 흑이 상당히 곤란해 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둬야 할까요? 자, 여기를 만약에 패감이 크다고 흑이 있는 것은 백이 때려냈을 때 이 우상귀 패의 형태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지금 보통은 백이 이길 때 뭐 이렇게 때려내는 형태인데, 지금은 이게 여기 끊어져 있는 돌이 있기 때문에 백이 이길 때 이쪽으로 때려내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지금 우상귀를 버틸 만한, 우상귀에 필적할 만한 패감을 가지고 있, 있지 않습니다. 지금 게다가 백이 이쪽으로 끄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악수를 넣을 수도 없는 거고, 흑은 결국은 여길 빠져서 둬야 하는데 백이 때려내게 된다면 백이 패를 공짜로 이긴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만족스러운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실전입니다. 보통은 이제 이렇게 큰 패감은 안 받으면 안 되지만 우상귀가 그보다 더 컸습니다. 이었고요. 때려내자 삼, 삼에 들어간 것이 굉장히 좋은 한수였습니다. 이 석점이 위험해 보이지만 이 석점은 어차피 패석이기 때문에 귀를 차지하고 이곳 좌변을 몽땅 버리겠다는 생각인데요. 백이 맞고 젖히자 흑이 외길 수순으로 이곳 좌상에서 살아가면서, 지금 자세히 보면 여기 삼, 삼에서 지금 귀를 뺏은 것을 빼면은 좌변이 별게 없죠. 흑이 놀랍게도 이 좌변을 몽땅 버렸지만 흑이 우세한 형태가 되었네요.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